예, 택배기사에서 유석 역을 맡은 송승헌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송승헌 씨 어떤 점에 이끌려서?
어, 우선 이 택배기사 얘기를 어, 조의석 감독님께서 기획하고 계실 때 거의 한 이, 삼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. 이런 얘기를 해볼까 한다고 했을 때 들었을 때 택배기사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이나 이런 근미래 지구가 사막화가 되는 이후에 그런 세상을 그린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호기심이 발동했었고, 또 그 무엇보다도 또 그리고 감독님과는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이십 년 이상 된 또 친구 사이라서 감독님에 대한 믿음이 가장 컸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도 감독님께서 뭐 어떤 얘기를 하든 내가 할 수 있는, 어, 역할이 있다면 같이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, 어, 오늘 안 얘기인데 오늘 여기 오면서 이거는 좀 오늘 오면서 어떤 팬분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오늘이 오월 십일이잖아요.
네. 네.
근데 감독님의 데뷔작 일 단 뛰어가 저와 함께 했거든요.
일단 뛰어. 예.
그게 이천이 년 오월 십일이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깜짝 놀랐어요. 시간이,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갔나?
이십일 년 전.
예, 그런, 예, 그래서 저는 친구와 너무나 멋진 작품을 해서 그 어떤 작품보다도 의미 있고 기분 좋게 촬영했습니다.
일단 뛰어에서부터 이어졌던 그 인연이 이십일 년 후 오월 십일 날 택배기사로 이렇게 다시 연결이 됩니다. 굉장히 의미가 있네요. 류석 어떤 인물인가요?
아, 근미래 지구가 사막화가 돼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산소입니다. 이 산소를 가지고, 어, 천명그룹이 만든 새로운 질서를, 어, 만든 그 천명그룹의 대표이사를 하고 있는데, 아무래도 유석은 나름대로, 어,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념과 큰 목표가 있어요. 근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포화 상태인 구역에서 또 새로운 지역으로 이주를 하기 위해서 새로운 구역에 이제 대공사를 위해서 난민들을 동원하고, 하지만 그 동원되는 과정 속에서의 뭔가의 비밀이 있고 또 그 비밀을 파헤치는 이제 오 다시 팔을 비롯해서, 어, 설아 씨나 그런 지금 새로이 생긴 그 질서 속에서, 어, 새로운 세계를 지배하려는, 어, 유석이란 인물을 맡았습니다. 예.
송승헌 씨, 전 지금 송승헌 씨가 아닌 류석 대표와 있는 것 같은 느낌. 목소리 톤, 표정, 말투, 손짓 모든 게 류석 대표.
아, 유석.
천명그룹에 투자하고 싶은 지금 그런 느낌이 듭니다.
아, 예.
아, 이제 내일 모레 이제 곧 오픈인데요.
네.
그러니까 보시면은 아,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봐요. 이번에 하신 역할이 어, 거기서 빌런이고 악역이시죠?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 어, 그냥 이분법적으로 봤을 때는 뭐 악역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또 유석은 자기 나름대로 신념이 있고 내가 이렇게 지금 하는 이유가 사실 이제 저희 드라마를 보시면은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만한 자기만의 어, 목표와 뜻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함께 봐주시면 마냥 유석이 나쁜 놈이라고만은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연기하는 입장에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좀 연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그 감독님께서 송승헌 씨를 캐스팅하시면서 잘생긴 얼굴에서 나오는 냉철함을 보여주고 싶다라고 하셨는데 거기에 송승헌 씨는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외롭고 안타깝고 애절한 인물로 유석을 완성시켰습니다. 자, 송승헌 씨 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남으세요? 이번에 촬영하면서.
어, 아무래도 기존에 굉장히 익숙한, 보시면 알겠지만 남산타워나 롯데타워 이런 것들이 다 무너지고 기존에 우리가 익숙했던 서울 시내의 모습들이 어, 저렇게 구현됐을 때 그거를 보는, 아직 저도 완, 다 완성된 건 다 보진 못했지만 그런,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이것들이 씨지로 구현됐을 때 굉장히 보는 분들도 어, 새로울 수 있을 것 같고, 또 이 작품을 촬영하면서 느낀 거는 좀 질문 외적인 거지만 이 환경에 대한 거를 되게 생각을 많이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.
네.
이 산소라는 거를 지금 이 순간도 우리는 산소를 뭐 전혀 산소에 대한 고마움을 모르고 사는데 우리 작품 속에서 얘기가 이제 뭐 산소가 부족한, 산소 마스크가 없으면 살 수 없는 그런 세상이다 보니까 어, 저런 세상이 오면은 진짜 큰일 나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서 환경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게 만들어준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.
네. 송승헌 씨.
예, 어, 우빈 씨도 얘기했지만 어, 지금 저희 제작 발표회쯤에 얼마 전에 어, 갑자기 그 기사가 떠오르는데 이 세계보건기구에서 이제 팬데믹의 비상사태를 해제한다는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. 정말로 이렇게 많은 분들하고 이렇게 제작 발표회를 하는 것도 오랜만인 것 같고, 그래서 되게 꿈 같고 지금 이 자리가 너무나 소중한 것 같아요. 어, 저희 작품 속에서도 이런 환경 문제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 저희 작품 보시면은 재미도 있겠지만 또 많은 걸 느끼게 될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 아래쪽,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정말 블랙수트 너무 멋지죠? 네, 감사합니다.
총잡이솜.
<laughs> 총잡이 솜 좋다. 네.
네.
그리고 저는 군복 입은 모습이 굉장히 잘 어울리고 매력적이어서 솔저 아니고 솜저 어때요?
아, 좋네요.
네.
솜저.
네. <laughs> 솔저 아니고 솜저. 예.